자, 핵심 31강입니다. 조명기구와 조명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조명기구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글로브, 루버, 투광기, 반사갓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출제가 잘 되고 있죠. 글로브, 루버, 투광기, 반사갓. 자, 글로브는 우리가 대부분 많이 사용하고 있죠. 전구를 이렇게 어떤 구형, 동그랗게 생긴 유리면으로 우리가 감싸는 거예요. 자, 광원의 전부 또는 대부분을 포위하는 것으로 보통 확산성 유리백색을 많이 쓰죠. 자, 유리로 되어서 눈부심이 없고 휘도가 균일하다. 이게 특징입니다. 눈부심이 당연히 없겠죠. 그 다음에 휘도가 균일하게 설치할 수 있는 걸 우리가 구형 글로브라고 하는 겁니다. 자, 루버라는 건요, 광원에서 수평 방향으로 나오는 직사광은 차단을 합니다. 수평 광원으로 나오는 직사광은 차단하고요. 이건 어디에 설치가 되어 있다? 천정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격자 모양으로 차광판을 만들어서 설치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건 당연히 눈부심을 적게 하기 위해서 설치를 하는 거죠. 우리가 천정면을 봤을 때 이렇게 바둑판 모양으로, 네, 이렇게 격자 모양으로 차광판을 만들어서 설치하는 걸 루버라고 하는 겁니다. 자, 투광기는요, 광학계를 이용해서 광원으로부터 발산되는 빛을 집중시켜서 먼 곳까지 비추도록 하는 조명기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예로 본다면 우리가 무대 위에 조명이죠. 무대 위에서 자, 우리가 주인공만을 특별히 이렇게 비추고자 할 때 그때 사용하는 걸 우리가 투광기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반사갓. 직접 조명에 쓰이는 것으로 광원의 위쪽에 갓 모양으로 생긴 반사판을 두어 빛을 아래쪽으로 집중시키기 위해서 설치하는 조명기구를 반사갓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죠? 천정에서 우리가 코드를 내려 쓰고 이렇게 전구를 달아놓으면 천정으로 향하는 빛은 전부 다 반사가 돼서 아래로 빛이 향하게 되는 이러한 조명기구를 반사갓이라고 하는 거죠. 자, 조명 방식의 종류입니다. 자, 배광에 따른 조명 분류입니다. 자, 직접 조명, 반직접 조명, 전반 확산 조명, 반간접 조명, 간접 조명. 자, 이렇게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 자, 직접 조명이라는 것은 피조면에 바로 빛을 거의 대부분을 피조면에 비추는 거죠. 그래서 광속 이용률이 최대가 된다는 겁니다. 광속 이용률이 최대다. 자, 피조면에 빛을 거의 대부분을 조사하기 때문이죠. 그림자가 많이 생긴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자, 광속의 비율을 보니까 하향, 밑으로 향하는 광속이 거의 100%에 속해 있다는 거죠. 상향으로 가는 건 거의 0에서 10% 정도다.
자, 그런데 이제 반직접 조명도 이용할 수 있어요. 반직접 조명은 천정으로 향하는 빛이 어느 정도 나타난다라는 얘기죠. 광속 비율이 하향으로 향하는 게 60에서 90 정도고요. 상향으로 가는 게 10에서 40 정도가 바로 천정면을 향해서 빛이 조사되는 그러한 조명 방식을 반직접 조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전반 확산 조명 중요하죠. 전반 확산 조명. 자, 광속의 비율이 하향은 40에서 60 정도, 상향도 40에서 60 정도로 이용한다. 그래서 빛이 거의 고루 퍼지는 그런 조명 방식을 우리가 전반 확산 조명이라고 하죠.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간접 조명은 이제 자, 하향 광속이 10에서 40, 상향 광속은 60에서 90 방향으로 반직접 조명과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간접 조명은 이제 직접 조명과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근데 이제 간접 조명을 사용하다 보니까 광속 이용률이 최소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특징이 뭐냐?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다. 그래서 무영등이라고 하는 겁니다. 무영등, 그림자가 없는 등이다. 어디에 많이 쓸까요? 수술실 조명에 가장 적합하다. 자, 수술실에는 우리가 어떤 등을 사용한다? 무영등을 쓰는데 그것이 바로 간접 조명에 속해 있는 것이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명기구 배치에 따른 분류를 살펴보도록 하죠. 조명기구를 어떻게 배치하느냐? 전반 조명으로 쓸 거냐, 국부 조명으로 쓸 거냐, 전반 국부 조명을 혼합할 것이냐. 자, 전반 조명은 골고루 비추는 거고요. 국부 조명은 일부분만을 비추는 겁니다. 그래서 공장, 사무실, 교실 등과 같이 작업면 전체를 균일한 조도로 설치하는 그런 조명 방식을 우리가 전반 조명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굳이 책상을 옮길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굳이 밝은 장소를 찾아가 내가 앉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전혀 필요 없는 거죠. 왜? 빛이 전체적으로 균일한 조도기 때문인 거죠. 국부 조명은 작업에 필요한 장소마다 그곳에 맞는 조도를 얻고자 하는 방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분만 빛을 켤 수 있는 그런 조명 방식을 국부 조명이라고 합니다. 자, 전반 조명과 국부 조명을 같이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작업면 전체는 전반 조명으로 하고 또한 일부 장소는 국부 조명을 병용하는 그런 조명 방식을 우리가 전반 국부 조명 방식이라고 합니다. 주로 정밀 작업이 필요한 공장에서 보통 이용하고 있다. 자, 정밀 작업이 필요한 장소에는 뭐가 가장 좋다? 전반 국부 조명 방식을 채용하는 것이 좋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핵심 강의에서 조명기구의 종류와 조명 방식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자, 여기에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예제 1번입니다. 광원의 전부 또는 대부분을 포위하는 것으로 확산성 유리백색으로 되어 있으면 눈부심을 적게 하고 그 형상에 따라 배광이 다른 조명기구로 우리는 글로브라고 하는 겁니다. 당연하죠?
두 번째 문제. 자, 무영등의 사용이 절실히 요구되는 게 어디입니까? 바로 수술실입니다. 간접 조명에 이용하는 거라겠죠. 무영등, 그림자가 비치지 않는다. 그래서 간접 조명이다. 자, 세 번째, 전반 조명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전반 조명의 특징. 전반 조명은 조도가 거의 균일하다 그랬죠? 그래서 작업 시 등을 옮기지 않는다. 책상면을 옮길 필요가 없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마지막 네 번째 문제입니다. 정밀 작업이 필요한 곳에 적합한 조명 방식은 무엇이라겠습니까? 전반 조명과 국부 조명을 혼용한, 병용한 방법을 우리가 정밀 작업이 필요한 공장에 적합하다고 그랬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